그분이 살았던 그 집이 우리 명동에 지금 가면 명동 근처인가요? 거기 한국은행이 있어요.
네네. 예, 예, 예.
그거보다 조금 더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태생 자체가.
네.
<laughs> 약간 선생님 우리 좀 리허설 하면서 보니까 약음기라 그러나요? 좀 작게 소리를 만드는 걸로 이렇게 아까 잠깐 연습하시던데 그게 뭐였죠? 소리 듣기 좋더라고요.
네. 뭐 우리 기악들은 모든 악기에 약음기가 있는데 이 우리 현악기에서는 이 요 고무 재료를 많이 써요.
예. 네. 예, 예, 네.
옛날엔 나무를 썼는데 이걸 음악용으로 콘소르디노 할 때 약음기 쓰는데 이제 보통 이런 소리가 있고
네. 음. 네, 네.
이런 정상적인 소리에서 약음기를 끼면 소리가 작아질 뿐만 아니라 소리 색깔도 달라지죠.
그냥 연주했을 때, 네, 네.
뭔가 이렇게 더 부드러워지고 내면, 내면적이고 내성적인.
어. 네, 네. 네.
그래서 똑같은 자리를 해보면 그렇죠.
작아졌는데 훨씬 이렇게 집중해서 들어오는 느낌이랄까?
네, 음색도 달라지고.
아, 음색도 좀 다르네요.
음, 네. 근데 아까 기현 씨 앞에서 했던 것은 이런 요게 고무로 된 것도 있지만 저는 쇠로 된 거를 좋아하거든요.
네.
예, 이것은 거의 소리의 구십 퍼센트 정도 잡아주는.
아.
그래서 우리 기악하는 사람들은 애로사항이 이 소리가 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웃 간의 요새 층간소음, 예.
음. 층간소음 요새 그렇죠.
그래서 다 밤늦게 할 때는 연습실을 밖으로 나가서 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래서 이거를 평생 많이 애용했죠.
음. 그렇죠. 아, 예전부터요?
네. 심지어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그 독일 대학원 다니면서 스위스를 왔다 갔다 했잖아요.
네. 네. 음. 아.
그러면 학교를 세 군데 다녀야 되니까 또 이왕 공부하는 건데 같은 곡으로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laughs> 네.
연습 시간 늘 없는데 그때 기차 안에서
어. <gasps>
뭐 저기 차장님한테 미안하긴 하지만 이 등석 사서 일 등석 이렇게 칸막이 있는 방같이 됐네.
네.
거기 그런 데서 들어가서 연습하고 있으면 또 차장, 아.
아니, 왜 이렇게 낭만적이지? 그걸 선생님 그때 고생스럽고 힘드셨겠지만 사람들 있는 기차 안에서 아, 연습을 해야 되니까요.
네, 이 정도 소리 나니까.
네, 그럼 차장님이 벌써 알아요. 이 사람이 여기가 지금 불법으로 탔는지. 그런데 이렇게 이런 연, 연습하고 있으면 검사 안 하더라고요.
선생님 그게 또 잘하니까 그런 그 차장도 알아요. 얜 좀 콩쿨도 하는 애고 잘하는 애구나.
네.
<laughs> 그거 듣기 싫은데 그러진 않겠지만 어머나.
네. 그리고 독일에서 요즘에도 그렇겠죠. 저 유- 유학 당시에는 하여튼 그 층간소음만 나면 경찰이 바로 와요. 그때 독일은 폴리짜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사를 한 일곱 번 갔는데 그래서 하여튼 약음기가 저한테는 필수고 근데 약음기가 소리도 작지만 약음기를 통해서 더 이렇게 집중할 수 있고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 그럴까요?
아. 시끄럽다고 또 신고하죠 또. 아, 그렇죠. <laughs> 음. 음.
음.
선생님 지금 사용하신 거는 그러니까 우리 오케스트라 연주에는 아까 저 고무로 된 거는 예, 그 작곡가들이 그렇게 쓴 게 있죠.
네, 오케스트라 연주에는 이렇게 고무로 된 작, 제품. 네.
약음기 해서 하라고.
네, 악보에 콘솔디노라고 써놓죠. 네, 네,
아, 그건 조금 다른, 약간 작으면서 다른 음색을 낼 때인데 선생님은 주로 그걸 이용하세요.
네, 네,
지금 쇠로 된 거의 이거는 완전 볼륨 줄이기 위한 건데.
네. 그렇지만 이, 이걸 연습하면 일단 제가 뭐랄까 이명 현상이 이제 나이가 드니까 조금씩 있을 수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걸 연습을 많이 해도 우리가 연습하면 피곤한 게 사실 뭐 손 이렇게 손 운동도 심하지만 이제 소리가 남으로 해서 피곤하거든요.
아, 네.
근데 많이 해도 피곤하지 않고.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선생님 제가 이태리에서도 아홉 시부터 저녁 막 일곱 시까지 알바를 해야 되니까 <laughs> 성악가들 그 막 반주를 계속 하잖아요.
네, 네. 너무 피곤하죠.
진짜로 너무 목이 쉬더라고요. 말을 안 했는데.
그래서 오케스트라는 요새 코로나 때 이렇게 방음해 주잖아요.
성대가 움직이는.
이렇게 방벽.
네, 네, 네.
방음 효과로 이렇게 특히 금관악기가 뒤에 있을 때는 안 해주면 청각에 많은 손상이 있기 때문에 해주죠, 오케스트라마다.
음. 그렇구나. 어.
예, 뒤에 예를 들어서 팀파니가 있다든지 아니면 트럼펫, 뭐 트럼본 이런 건 굉장히 소리가 그래서 그 비올라 맨 끝에 앉으신 분이라든지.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 연주를 잘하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방금 이제 약음기 요거 끼고서 연주해 주실 때 소리가 작은 것도 있지만 그냥 순간 생뚱맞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이렇게 음악을 연주하는 이유가 내 음악을 듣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감동을 주는 것도 있지만 선생님이 딱 작지만 혼자 연습할 때는 얘가 나를 이렇게 위로해주는 내 연주가 나를 하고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가 이렇게 좀 막 되게 예.
네, 네. 우리 기현 씨도 그러겠지만 특히 우리 기악하는 사람들은 정말 말, 말만 이렇게 악기하고 대화한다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가 악기와 대화하고 또 자기 자신과 대화하고 자기의 느낌을 가졌을 때 그때문에 자기 느낌을 바깥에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거지 자기와의 대화가 안 되면 저는 호소력이 없는 음악이라고 생각해요.
진짜로. 아. 어. 아까 선생님 잠깐 연주를 하신 순간 그냥 선생님이 선생님과 악기와 이렇게 교감하고 대화하는 느낌이 감동적이에요.
음, 음,
노래를 이걸 뭐 연주를 잘하고 이렇게 들리는 게 아니라 그 자체가 이렇게 제가 많이 컸나 봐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네.
<laughs> 진짜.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뭐 물론 저도 이제 독일 오케스트라 악장할 때 그 화려한 무대가 그립고 그렇죠.
아.
무대라는 게 우리가 필요하고 그러지만 이렇게 코로나 같이 이런 상황에서도 자기하고 악기하고 이렇게 할 때 그 소박한 즐거움, 그리고 그 순간이 참 우리한테는 굉장히 진지한 순간이잖아요.
네. 음. 네, 네.
예.
그렇죠. 선생님이야 뭐 세계적인 무대에 다 서보시고 일 인자의 자리에 앉아보신 분이시지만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곡 더 이렇게 노래 그냥 나와 대화하듯이 진짜 내가 사랑하는 그 악기, 그 음악과 함께 마지막으로 좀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곡을 좀 연주해 볼까요?
음, 제가 연주하면 그 멘델스존의 노래의 날개 위에는 다 사람들이 알고 그 성악곡이지만 또 바이올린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네. 너무 좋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 곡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 멘델스존에 대해서 짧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클래식 음악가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평가를 지금 현존한 작곡자 중에서 덜 받고 있는 사람이 아닌가 생각돼요.
음. 네. 아.
물론 다 모든 사람이 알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멘델스존 그 가치는 모르거든요.
맞아요. 뭐 베토벤, 모차르트만큼이 아니잖아요.
네.
예, 예.
근데 그분이 우리 사실은 그 고전 시대만 해도 다 그 클래식 음악이라는 거는 귀족들의 예속된 문화의 장르였죠.
음. 네. 네, 네.
그래서 물론 대중들한테 이렇게 다가갈 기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다 귀족들을 위한 거고,
음. 네.
이제 베토벤 시대에 와서 이제 베토벤이 이제 자유 직업으로 인으로서 이렇게 했지만 그 음악가들의 삶은 참 고달프고 좀 어려운 삶이었어요, 사실은.
음. 네, 네. 음. 맞아요. 예.
근데 그 틀을 깨고 <laughs> 우리 펠릭스 멘델스존은 집안이 귀족 집안이고, 그래서 제가 멘델스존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많은 책도 있고 이제 보면 그분이 살았던 그 집이 우리 명동에 지금 가면 명동 근처인가요?
네. 음. <laughs>
거기 한국은행이 있어요.
네, 네. 예, 예, 예.
그거보다 조금 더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태생 자체가.
예, 그냥 보통 귀족이 아니라, 그리고 그 자리도 뭐 어디 뭐 이렇게 멋있는 분당 뭐 뇌 떨어진다 게 명동, 그러니까 한복판 거기에 조금 한국은행보다 조금 더 크게, 그런 부분이 뭐가 부족했겠어요.
<laughs> 어. 어, 어, 그 한복판. <laughs> 음. 어. 부유한 가문에 뭐가 부족하겠어요, 정말.
예. 근데 문학적이고 거기다 또 그림을 잘 그려요.
음.
그래서 음악가들 중에서 그림 그린 분들이 있는데 대개는 뭐 아마추어 치곤 잘한다는 거지, 멘델스존의 수채화는 특히 그 풍경화는 정말 작가로 봐도 가치가 높은.
어. 어. 음. 네.
근데 멘델스존 이제 말하자면 뭐 하루 종일 해야 되지만 재밌는 것은 멘델스존과 그 누이의 사랑, 거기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거든요.
음. 음.
근데 멘델스존 그 나이가 한 두 살 정도 많았을 거예요.
네.
파니 멘델스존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그분도 그림을 그리는데 그분은 인물을 잘 그리고, 그래서 멘델스존이 이렇게 풍경이라든지 이렇게 무슨 건물 같은 걸 그리면 그 작은 사람의 묘사는 또 누나가 해주고.
네. 네, 네. 음. 음. <laughs> 음. 어. 아, 배경을 깔아주면 그게 이제 완성 <laughs> 사람으로.
그렇죠.
네.
그 둘이 너무 사이가 좋고 너무 사이가 좋았기 때문에 오해도 있을 정도로.
아.
그리고 멘델스존만 천재가 아니라 파니 멘델스존도 거의 못지않았는데, 사실 멘델스존의 많은 작품들이 그 파니 멘델스존에 섞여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그 당시에는 여자가 작곡을 해서 발표할 수 없었기 때문에.
네. 음.
그래서 멘델스존 일화는 뭐 너무 많지만, 멘델스존이 이제 괴테하고도 대화를 나누고 뭐 만남을 갖고 그러면 파니 멘델스존이 그래서 참 부러워하고, 아, 무슨 얘기했는지 해줘 그러면 다 소상히 얘기해주고.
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둘은 사이가 좋았는데 아버지는 정작 파니 멘델스존에 대해서 좀 불만이 있었어요. 이제 피아노도 잘 치고 뭐 다 좋은데 시집을 안 가려고 그러고 자꾸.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아버지의 강요에 의해서 어떤 화가랑 결혼을 했는데 결혼 생활이 좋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항상 동생 생활, 그냥 자기는 동생하고 항상 대화, 같은 음악의 교류 이런 게 좋았는데, 근데 이제 멘델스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느 날 파니 멘델스존이 이제 결혼해서 따로 살다가 멘델스존을 방문했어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야, 내가 이렇게 작품을 또 써왔는지 좀 봐주라 그랬는데, 멘델스존도 이제 누이가 이렇게 결혼 생활이 원만치 않다는 거 알고 자기 마음에 없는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음, 음. 음. 어.
아니, 누나는 여자면 좀 가정생활에 충실하고 음악은 나, 나 같은 남자들이 하는 건데 좀 그렇게 냉정하게 대했어요.
음. 음. 결혼했으면 이제 어. 어.
뭐 꼭 그래서 그런 건 아니지만 파니 멘델스존이 그 갑자기 병을 얻어서 죽게 됐어요.
음. 음.
근데 죽은 지 일 년도 안 돼서 멘델스존이 이제 누나가 죽었다는 소식을 연주회 때 듣고 바로 졸도하고 일 년도 안 돼서 죽은 게 서른여덟 살이죠.
아. 멘델스존도. 음. 하, 너무 젊은 나이 같구나 진짜.
근데 음악사에서 저렇게 문학과 미술과 또 그 다음에 그 독일 음악학교를 처음 세운 사람이에요, 멘델스존이.
예. 음.
그래서 슈만이라는 유명한 작곡자 있잖아요.
네, 네.
그분을 이제 교수로 영입하고 그 오케스트라를 결성해서 만들고, 그리고 멘델스존의 가장 위대한 업적은 요한 세바스찬 바흐를 세상에 알린 사람.
네. 참 업적이 많은데. 어.
멘델스존 전에는 음악가들끼리 아는, 아, 그 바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대단했다 그러지 뭐, 그리고 어, 그 멜로디 뭐 바하 거라면서 그러는데, 그 전 작품을 다 하고 특히 마태 수난곡 전곡을 다 했을 때는 뭐 거기 참석한 사람들이 거의 다 모든 사람이 눈물을 흘릴 정도로.
그 정도였지, 이렇게까지. 음. 음. 네.
그러니까 멘델스존은 자기 작품을 발표 안 한 것은 많아요.
음.
근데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요한 세바스찬의 바하의 그 작품을 발표하는데 헌신하고 또 그 악보들이 다 흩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천곡 넘게 작곡했다 그러지만 그거 보는 거는 바 일부고 소실된 악보가 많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네, 네.
그 심지어는 뭐 바이올린 무반주 소나타 같은 것은 종이가 귀할 때니까 그 푸측관 그 고기 잡는 데서 종이 싸주는 걸로 발견되기도 하고 그걸 다 모아서 또 사람들이 싫어하는 걸 다 연습시켜서 요한 세바스찬을 알린 그, 그 인품에서나 그 예술적인 경지나.
음. 그렇죠. <laughs> 어. 아, 악보가. 음. 근데 사람들이 선생님 그럼 막 고난을 이기고 승리하는 이런 걸 좋아해서일까? 그냥 멘델스존이 너무 평탄하게 음악 생활을 해서일까요?
근데 멘델스존이
왜 이렇게 저평가가 됐을까요? 음.
유명하지만 그다지 그렇게 열광적인 팬들이 적은 것은 그 period가 낭만주의잖아요.
네.
근데 이분은 굉장히 수준 높고 정신적인 분이기 때문에 낭만적이면서도 그 고전을 숭상한 그 멘델스존의 낭만은 좀 다르죠.
네. 어. 아. 네네.
그러니까 거의 뭐 신고전주의라는 게 다 그 후에 나오기도 하지만 낭만주의지만 아주 절제된 낭만, 그리고 아주 지적인 낭만의 세계에서 그렇게 다루어야 되죠.
음. 음. 네네. 네네. 음. 그걸 한번 멘델스존 곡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그러면 노래의 날개 위에.
네, 그럼 여기서 말고 저기 조용한 데 가서,
예, 한번 약음기를 끼고서 해볼까요, 선생님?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은데.
네, 약음기 그럼 제가 들고 가서 연주하겠습니다.
<laughs> 볼륨이 좀 작지만 그럼 요거 감상 포인트는 좀 어떻게 들으시면 좋을까요?
네. 네.
뭐를 좀 이렇게 <laughs> 중점적으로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고. <laughs>
여기 그림도 있잖아요. 제가 이 그림에 대해서 너무 소상하게 설명하면 재미가 없어요. 음악도 듣는 사람의 느낌이나 자기의 감성에 따라서 변화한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제가 지금 멘델스존의 대화를 나눴으니까 그 멘델스존의 그, 그 살았던 시대를 회상하면서 그 누이하고의 사랑을 한번 상상하면서 연주해 보겠습니다.
네. 네. 그 개인적으로는 제가 너무 감동적이에요, 선생님.
<laughs>
그 크고 화려한 무대에 서시지 않고 요 작은 무대에 오셔서 열심히 연주해 주시려고 하시는 <laughs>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근데 그 작은 무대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퍼져나가니까 결코 작은.
<laughs> 누추하지만. 더 큰 무대인 거 아시죠? 이거 외국에서도 지금 다 보고 계시고.
알겠습니다.
<laughs> 한번 그 <laughs> 요거는 <laughs> 그냥 반주 없이 그러면 선생님 조명도 좀 저희가 많이 낮출 테니까 아주 편안하게 한번 진짜 이렇게 방에서 듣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저번에 슈베르트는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멘델스존은 그거보다 조금 더 잘. 네, 무반주로 할게요. 어. 네,
안방에서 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들 있으면 진짜 편안하게 한번 <laughs> 우리 김강훈 선생님께서 멘델스존의 노래의 날개 위에 원래 성악곡인데 바이올린으로 한번 연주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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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